안녕하세요. 점순님의 다육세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오늘도 분갈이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요. 오늘은 요 닭벼슬 철화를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여봐. 어머나, 세상에. 요 위에 또 올라오고 있어요. 또 올라와. 하나, 둘, 세 개. 어마어마하죠? 어마어마해요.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 닭벼슬 철화가. 아, 왜 요즘 이렇게 닭벼슬이 이쁘지? <laughs> 못 살겠네. 우리, 아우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닭벼슬이 이뻐요. 너무나 예뻐요, 예뻐요, 예뻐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굵은 돌 조금 올려주고요. 돌이 엄청 굵어. 너무 굵은 건 빼야 되겠죠? 이건 너무 큰데? 너무 커. <laughs> 돌이 너무 커가지고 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난석 조금 올려줄게요. 난석도 있고 이탈리아 볼도 들어있고 그래요. 자, 이렇게 화분을 준비를 해놨고요. 여기들도 다 이제 분갈이 할 건데 제가 예전처럼 막 30몇 분씩 막 찍으니까 지루해서 모두들 안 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분갈이 영상도 짧게 짧게 찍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. 이런 흙들은 우리 때맘이 심어준 거거든요. 새로 새 흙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다시 다 쓸 거예요. 다 쓸 겁니다요. 이렇게 얘 뿌리 뭐 정리하고 할 것도 없어요. 다 때맘님 정리해갖고 심었기 때문에. 아이고, 이 뿌리 좋은 거 좀 보세요. 응? 이 뿌리 좋은 거 좀 보세요. 상토만 좀 살짝 털어내고, 뿌리 쪽에 상토만 털어내고 이렇게. 예. 이 흙은 다시 쓰고요. 이게 좀 화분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드시겠지만 안 커요. 내경이 사이즈가 얼마 안 돼요. 근데 이게 화분이 크지 않고 이게 보면은 얘가 또 금세 또 클 거거든요. 얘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얼굴 위에다가 막 흙 뿌리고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 제가. 자, 뿌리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큰 화분 심어줘야 돼요. 뿌리가 애들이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뽑아서 심어줬습니다. 이렇게 됐어요. 얘는 이렇게 됐어. 딱 좋아요. 딱 좋아. 이렇게 캉캉캉 해주고, 얘 너는 흙은 떨어져라. 얼굴에서 떨어져라. 흙은 얼굴에서 떨어져야죠. 영양제.